중고등부 친구들 안녕. 반갑습니다. 2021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우리 친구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 한 해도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으로 늘 건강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읽을 텐데요. 우리 여기 세나에 있는 그 성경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은 요한1서 1장 1절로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럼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은 생명의 말씀에 관한 것입니다. 생명의 말씀은 태초부터 있었고 우리가 들었고 우리 눈으로 보았으며 우리가 주목했고 손으로 만져본 것입니다. 그 생명이 나타나셨습니다. 우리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 앞에 나타나신 그 영원한 생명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에게 영원한 생명을 증언하고 전파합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여러분에게도 전파합니다. 이는 여러분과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게 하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사귐입니다. 우리가 이 글을 쓰는 것은 우리 서로의 기쁨이 가득 차고 넘치게 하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에게서 듣고 여러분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입니다. 곧 하나님은 빛이시니 하나님 안에는 어둠이 전혀 없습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고 하면서 여전히 어둠 가운데 행한다면 우리는 거짓말하는 것이며 진리를 따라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빛 가운데 계신 것처럼 우리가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에게는 서로 사귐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해 주십니다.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한다면 우리는 자신을 속이는 것이며 진리가 우리 안에 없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의로우신 분이므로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죄를 짓지 않았다고 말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거짓말장이로 만드는 것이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지 않습니다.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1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에는 우리를 우울하게 만들었던 코로나도 물러가고 즐거운 일들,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주중에 박스를 하나씩 받았을 텐데요. 그 안에 여러분 각자의 이름이 쓰여있는 머그컵과 1월 세나 교재가 들어있었을 거예요. 우리 중고등부는 2021년 1월부터 세나 교재를 갖고 주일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그리고 평일에는 각 가정에서 부모님과 형제 자매들과 가정 예배를, 큐티를 드릴 것을 권유합니다. 한번 시작해 보세요. 작지만 긍정적인 변화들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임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1월 1일자 요한1서 1장 1절부터 10절인데 박범택 부장선생님께서 읽어주셨습니다. 오랜만에 영상으로 선생님을 만나서 반가웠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 선생님들 그리고 여러분들을 만날 것을 기대합니다. 말씀으로 들어가기 전에 신약성경의 흐름에 대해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신약성경은 모두 27권으로 약 100년에 걸쳐서 쓰여졌습니다. 시간적인 흐름을 살펴보면 BC 6년부터 4년 예수님이 탄생하셨고 AD 30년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AD 40년부터 64년에는 바울의 1차, 2차, 3차 선교여행과 예루살렘 사도회의가 있었고요. AD 64년에는 로마 네로 황제의 박해와 베드로, 바울의 순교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AD 70년에는 로마에 의해 예루살렘이 멸망을 당했고 AD 90년부터 100년에는 로마 도미치안 황제의 박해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눌 요한1서는 언제 기록되었나요? AD 90년부터 100년 로마의 도미치안 황제가 기독교를 박해하였던 시기에 기록되었습니다. 아, 사도 요한은 박해를 받는 기독교인들에게 힘과 위안을 주려고 기록하였구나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한 가지 더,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 요한 1, 2, 3서, 요한계시록을 모두 같은 시기에 기록하였는데 우리가 갖고 있는 성경을 보면 요한복음은 마태, 마가, 누가복음 다음, 즉 앞부분에 있고 요한 1, 2, 3서 그리고 요한계시록은 뒷부분에 있습니다. 즉 성경을 기록한 시기와 현재 성경의 배열 순서는 서로 다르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말씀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1절을 보면 생명의 말씀이 태초부터 있었는데 들었고 보았으며 주목했고 만져보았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2절에서는 영원한 생명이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 앞에 나타나셨다고 말합니다. 1절과 2절에서 말하는 생명의 말씀 또는 영원한 생명은 누구를 가리키고 있습니까? 3절에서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씀을 혹시 찾으셨나요? 바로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을 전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전파하려고 하나요? 사귐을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그리고 그의 아들 예수님과 사귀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사귐은 헬라어로 코이노니아, 영어로는 fellowship이라고 합니다. 사도 요한은 믿음의 대상이 누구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즉 태초부터 아버지와 함께 계셨고 우리처럼 육신으로 나타나셨으며 생명의 말씀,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와 함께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믿음의 대상으로 고백하고 따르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5절을 보면 하나님은 빛이시니 하나님 안에는 어둠이 전혀 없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빛이시니, 이 겨울에 이해할 수 있고 또 느낄 수 있는 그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따뜻했던 날씨가 바뀌어서 금주에는 영하 10도까지 떨어지는 무척 추운 날씨였습니다. 그런데 추운 날씨 속에서도 햇빛이 비치는 곳은 조금 밝고 따뜻한 반면에 햇빛이 비치지 않는 곳은 어둡고 또 몸을 움츠러들게 만들었습니다. 빛이신 하나님, 그분의 밝고 따뜻한 속성을 한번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7절을 보면 우리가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에게는 서로 사귐이 있다고 말을 합니다. 빛 가운데 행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무엇을 행해야 할까요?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신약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새로운 계명을 주셨고 사도 요한은 이 계명을 서로 사랑하라는 것으로 요약합니다. 즉 우리가 행해야 하는 것은 사랑입니다. 부모님과의 사랑, 형제자매와의 사랑, 친구들과의 사랑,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의 사랑이죠.
거꾸로 말하면 사랑하지 않는 것, 그 일체의 것들이 다 죄가 되는 것입니다. 미워하는 것, 다투는 것, 배척하는 것 등입니다. 죄는 우리 스스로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죄로부터 벗어나서 사랑을 행하는 것, 그때의 진정한 사귐, 코이노니아, fellowship이 가능한 것입니다. 이 하나님 그리고 그분의 아들 예수님과의 사귐이 싹트는 2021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생명의 말씀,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님과 빛이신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새해에 하나님과 그의 아들 예수님과 사귐을 갖고 기쁨을 누리는 중고등부 선생님들과 학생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